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이어지는 소식은 뉴스프리존 특별한 초대 시간입니다. 현재 우분투 포럼 대표이자 이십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노동위원회 공동위원장입니다. 현재 종합상황실 부실장을 맡고 있는데요. 평택시 을지역위원회 김현정 위원장님을 저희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네, 위원장님, 바쁘신 시간 쪽에서 여기까지 달려오시느라고 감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김현정 위원장님 하면 우분투 포럼이 바로 연상이 되는데 의미부터 설명하고 시작할까요?
우분투는 아프리카 코사족 방언인데요. 당신이 있어 내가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게 이제 불평등과 양극화가 심화된 그 사회에서 사회연대, 그러니까 상생, 연대, 공존을 의미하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이제 전태일 열사가 이제 산화한 지 한 오십이 주기 됐는데, 전태일 열사가 자신의 차비를 아껴서 그 저기 우리 어린 여공들에게 풀빵을 사줬던 그 정신이 바로 그 전태일의 정신이 바로 그 우분투의 정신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지금 한참 대선이니까 우리 이재명 후보가 그 철학으로 얘기하고 있는 대동세상, 억강부약, 이게 바로 이게 우분투 정신과 다 맞닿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좀, 좀, 좀 세상이 좀 각박하지 않고 좀 서로 이렇게 부족한 것들을 메워주면서 좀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 가자, 이런 취지가 이제 우분투라는 뜻에 담겨져 있습니다.
네, 가만히 보니까 우분투 포럼이 많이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어디까지 와 있나요?
예, 제가 그 총선에 출마하던 해, 해, 해에 이제 우분투 포럼을 이제 출범했었는데, 그 이후에 다양한 활동들을 저희가 지금까지도 전개하고 있고, 이제 각종 그 토론회라든지 또는 특강 이런 걸 통해서 사회연대 운동을 이제 사회 전역으로 이제 지금 이렇게 확산시키려는 노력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좋은 취지들이 이제 정치권에도 많이 알려져서 그 이낙연 전 이제 당대표 하실 때 국회 교섭단체 연설에서 이 우분투 얘기를 한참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데 또 그거에 대해서 국민의힘당 원내대표인 주호영 원내대표도 화답을 하면서 이렇게 우분투 같은 그 연대의 마음으로 우리 국민들의 삶을 나아지는 그런 정치를 같이 하자, 이렇게 화답해서 또 한참 유명해졌었는데, 그때 저도 제가 이제 원조 우분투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대선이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대선에서도 이 우분투가, 우분투 사업단이 우리 대전환 선대위의 공식 그 캠프의 공식 그 저 조직으로 이렇게 인정받아서 지금 우분투 사업단으로 제가 이제 활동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 우분투 포럼하고 이제 우분투 포럼이 주최를, 공동 주최를 해서 지금 청북에 있는 어연 산단 그 청, 소각장 문제가 좀 저 이슈잖아요.
네.
평택에서. 그 소각장, 그 어연, 그 청북 어연 한산에 대한 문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소, 전국에서 설, 저기 만들어지고 있는 소각장 문제와 관련된 그 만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좀 그 해결할 수 있는 대안들은 없는 것이, 없는지 그 대안 모색을 위한 토론회를 국회에서 환경노동위원회의 임종성 의원하고 같이 공동주최로 우리 우분투 포럼이 같이 했습니다.
네.
네. 평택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노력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말인데 환경 이야기 하니까요. 그 평택호 수질 개선을 위한 노력도 뭐 간간히 들려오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작년의 이야기인데 또 평택의 그 평택호의 수질이 상당히 안 좋잖아요.
네.
그 평택호 수질, 수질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평택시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것이 그 상류 지천에서 깨끗한 물들을 흘러내려 보내줘야지 평택호 그 수질이 근본적으로 개선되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여기에 연관된 여덟 개의 지자체와의 협업이 되게 중요한데, 그 실제로 환경부를 설득해서 그 이후에 그 지금 평택호 유역 협의체가 지금 결성되어서 지금 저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듯이 이제 이 우분투 포럼은 저는 전국 조직의 이제 대표이고, 우리 평택에도 평택 우분투 포럼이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리고 옆에 있는 화성시에도 우분투 포럼이 만들어졌고, 다음 주에는 또 전북의 우분투 포럼이 만들어질 계획으로 있고, 대구, 경남에서도 지금 우분투 포럼이 지금 출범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현재 우분투가 뭐 전국 조직으로 뭐 발돋움 중인데 어디까지 발전되길 바라세요?
제가 이제 지난 총선 이후에 가장 먼저 만든 조직이 평택 우분투 포럼하고 평택 그 우분투 봉사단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우분투 포럼을 통해서 그 중앙과 지역의 그 사회 연대와 관련된 그 많은 이슈들에 대한 그 이슈화를 위해서 각종 토론회도 개최하고 있고, 또 특강도 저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노사민정의 많은 그 구성원들을 확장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현재 이재명 대선 후보 선대위에서 뭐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죠?
제가 지금 중앙과 경기도당과 그 평택에서 세 군데에서 이제 역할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중앙선대위에서는 종합상황실의 부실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노동운동가 출신이니까 그 노동위원장도 지금 같이 겸직하면서 맡고 있고요. 또 그리고 평택이 도농복합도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평택의 농촌 지역에 도움이 저 될까 해서 제가 노, 저 농어민위원회 공동위원장도 이렇게 맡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박영선 장관님 그 출마하셨을 때 종합상황실장을 했었잖아요. 그 인연으로 이제 박영선 장관님이 지난 보궐선거 이후에 미국으로 가서 이제 그 저기 연구를 하고 계시다가 귀국을 하셔서 대통령 직속의 디지털 대전환위원회를 만들어서 위원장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거기에 이제 부위원장으로 제가 같이 해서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정신 없으시겠네요. 경기도 뭐 선대위 공보단장도 맡고 계시죠?
경기도당 선대위에서는 제가 공보단장을 맡아서 지금 우리 열 명의 대변인단을 이끌고 그 매일 논평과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있고, 또 기자분들 간의 그 소통을 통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책이나 대선 기조에 대해서 알리는 그런 역할을 좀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택시 을 지역위원장이기 때문에 그 평택시 을 선대위에서도 제가 상임위원장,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아가지고 지금 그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경기도, 평택에서 정말 바쁜, 제가 그 사, 그 태어나서 가장 바쁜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대선 시계가 뭐 촉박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희 나라에 등록된 여론조사 기관만 사백삼십 개가 넘어요. 그 전체 그런 여론조사를 그 평균해서 이렇게 저기 분석해 보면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초박빙 상태라고 진단이 나오거든요. 결과를 보면. 그만큼 지금 그, 그 국민들의 여론이 그 주마다 바뀔 정도로 정말 이렇게 그 후보 간의 그 뭐랄까 이렇게 지지가 순간순간 바뀌고 출렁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단일화라는 이슈가 있어서 더더욱이 이제 단일화 이슈와 관련된 항목들을 놓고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게 나와요.
아, 그렇군요. 왜 그렇다고 보세요?
그건 왜냐하면 단일화 이슈에서 선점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보수층 지지자들이 여론조사를 할 때 적극적으로 응하, 응하, 응하거든요. 실제로 그런 그 여론조사의 그, 그 표본, 저 표본을 보면 그런 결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네, 현 상황이 뭐 장담할 수 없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는데, 아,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승리 관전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저는 그 세 가지의 그 저기 그 포인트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얼마 전에 우리 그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그 이재명 후보와 오랜 정치적 동지였던 그 일곱 분의 국회의원들이 그 이재명 후보가 다 대통령이 되더라도 임명직을 맡지 않겠다라고 이제 정치개혁을 이제 선언을 했었잖아요. 그 이후에 송영길 당대표께서도 그 이제 다음 총선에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우리가 귀책사유에서 지난 총선 때 보궐선거가 발생했던 그 종로와 우리 옆에 있는 안성 그리고 청주에 그 후보를 공천하지 않겠다라는 선언도 했고, 그 정치 혁신을 넘어서 정치 세대 교체도 주장을 하면서 이번 그 지방선거에 청년 공천을 삼십 퍼센트 이상 하겠다 이런 쇄신안도 좀 내놨고, 또 국회에서 지금 각종 이제 의혹으로 인해서 그 저 제명안이 올라와 있는 그 세 명의 국회의원들에 대해서도 제명 처리를 추진하겠다 해서 추진 중에 있는 그런 혁신안들을 지금 발표하고 있거든요. 더불어서 다음 총선에 불출마 선언을 했던 오팔육 세대의 정치인의 맏형이라고 하는 우상호 의원을 총괄 선대본부장으로 임명해서 이제 그 그런 자기의 정치 혁신 그리고 이제 총선 불출마에 대한 진정성을 담기 위해서 그런 내용들도 지금 발표하고 있는데요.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는 여론이 높, 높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뭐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이유를 확인해 보면 육십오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과 정부의 그 자, 저 실정이나 또는 기득권화된 그런 그 문제, 저, 저 모습들 때문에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답변하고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발표된 그런 혁신안에 덧붙여서 훨씬 더 저는 뼈아픈 반성과 국민에 대한 그런 그 겸손함으로 인해서, 겸손함으로 더 정치 혁신에 대한 내용들이 발표돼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네, 뼈아픈 반성과 겸손, 그리고 혁신이 전제되어야 한다. 뭐 그런 거죠. 다음은 무엇입니까?
어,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어차피 양쪽에 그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는 삼십오 퍼센트대 정도의 고정 지지층은 이제 확보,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중도층과 무당층을 어떤 후보가 그 잡을 것이냐가 결국은 대선의 성패를 이제 가리게 될 것인데, 그렇다면 결국은 그 중도층한테 소구될 수 있는 정책이나 비전들을 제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중도층에게 소구될 수 있는 그 현실적인 그런 그 핀셋 공약들의 발표가 중요하다. 그런 것이고,
네, 이른바 소확행 공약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마지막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의 초박빙 선거이기 때문에 그 우리가 지역에서 이제 지역위원회 역할인데, 지역에서 우리 그 시민분들을 한 분 한 분 설득해내는 그런 과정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십이월 오일부터죠. 벌써 오래됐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출퇴근 인사 또는 이렇게 피켓을 들고 민주당부터 혁신하겠습니다부터 해서 우리가 지금 제시하고 있는 핵심적인 정책 의제나 아젠다들을 적힌 그 피켓을 들고 계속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도 있고, 또 우리 지역의 현안들과 관련된 어, 많은 조직들과의 정책 간담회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위원장님, 이번에 반영시킬 평택 지역 공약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 맞습니다. 우리 그 이재명 후보께서 이번 주 평택역에 네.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때 오시면서 이제 그 평택 공약도 이제 같이 발표가 됐거든요. 평택 공약 다섯 가지가 있고요. 며칠 전에 또 용인에서 경기도 공약도 발표했었는데 그 경기도 공약의 핵심은 그겁니다. 지티에스, 지티엑스 플러스라 그래서 우리 수도권을 이제 그 서울 경기도권을 그 삼십 분 내에 그 저 서로 다닐 수 있는 교통체계로 이렇게 묶겠다. 그래서 메가시티로 그 발전시키겠다라는 게 그 경기도에 대한 공약의 이제 핵심 중에 하나이고요. 우리 그 평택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그 평택의 대표적인 그 상징성이 있는 우리 경기도의 유일한 국제항인 평택항이 우리 평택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평택항이 사실은 그 다섯 개의 국제항 중에 그 자동차 수출량, 물동량 같은 경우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다섯 개의 그 국제항 중에 가장 그 발전이 덜 돼 있다라는 게 객관적인 평가, 평택항 개발과 평택항 그 배후단지 개발과 관련된 것이 이번 대통령 공약으로 이번 들어갔고요. 또 우리 평택항이 이제 급속도로 성장하는 그런 이면 속에는 또 그 미세먼지, 그러니까 전국에서 가장 안 좋다라는, 지금은 많이 좀 나아졌지만 환경 문제가 가장 큰 문제 중에 또 하나로 대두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한, 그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한 노력들을 우리 평택시 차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죠. 도시숲 조성도 하고 있고. 근데 그걸 이제 그 포승에서, 포승에다가 수소복합단지를 이제 이렇게 건설하는 거, 크게 만드는. 그래서 우리 평택을 친환경 도시의 메카로 만들어서 수소화시키는, 수소화시키는 그것도 우리 이번에 대통령 선거 공약에도 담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평택호는 어떻습니까?
평택구 관광단지 개발하는 게 오랫동안 숙원이었는데 지금 잘 진행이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보상이 진행되면서 많이 이제 속도도 많이 이제 빨라지기도 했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다 그 평택호 수질과도 뭐 연관되는 거거든요. 물이 깨끗해야 그쪽에 놀러도 올 수 있는 거고, 평택호 그 관광단지 개발과 관련해서도 그 국토부에서 그 관광단지를 만드는데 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잘 만드는 것들에 대한 그 청사진들이 필요한데 그것은 평택시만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의 영역이, 이, 영역도 크거든요. 국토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관련된 것들도 저희가 그 제가 국회 토론회를 통해서도 한번 그 이, 환기시킨 적도 있고, 또 국토부와 우리 그, 그, 그 대책위원회 분들을 같이 만남, 만남의 자리도 만들어서 그 논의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거를 이번 대선 공약에 넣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이천십팔 년 사업 시행자 취소 때문에 차질을 빚었던 뭐 평택 현덕지구 개발 사업 기억나시죠? 현재 또 뭐 취소 때문에 아, 좌초위기로 접어들고 있어요. 네, 허락하신다면 뭐 다음 시간에 이 문제를 짚어보고 해법을 찾아보도록 하죠. 뭐 물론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야당을 포함해서 각계 의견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볼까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은 얘기 있는데 그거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하게 한번 그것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 을지역위원회를 통해서 요즘 들어가는 대선 시계와 평택지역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들어봤습니다. 네, 뉴스프리존 엔에프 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명절 맞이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연휴 끝나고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